어느 순간 당연시 된 것 같아요. 바쁜 사회 속에서 함께 바쁘게 살아가는 현실이요. 가끔 우리는 조금만 감정은 당연하듯이 무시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요? 집에서 누워있다가 오랜만에 한강으로 왔는데 사람들 너무 여유로운 거예요. 이런 아기자기한 감정들을 맨날 느껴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말할 첫 번째 감정은 행복이에요. 나는 오늘 뭐뭐 해서 행복하다. 사소한 이유도 행복한 이유가 될 수 있죠. 예를 들어
어, 나는 오늘 행복하다. 왜 그러냐면 비빔, 어, 비빔밥 먹었어.
이렇게요. 다음은 슬픔이에요. 나는 뭐뭐 해서 슬프다. 슬픔을 알아차리는 것도 정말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너무 바쁜 나머지 생각보다 이 두 감정을 잘 잊고 살아요.
그래서 우리 오늘 사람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그 감정들 다시 찾아보려고 해요. 그럼 인터뷰를 시작해 봅시다. 그래서 이 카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서 제 빈칸을 채워주시겠어요?
네. 네. 아, 네. 나는 오늘 <laughs> 한강 라면을 먹어서 <laughs> 행복하다. 나는 오늘 너네를 만나서 행복하다. 나는 오늘 태권도 안 가서 행복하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
울산에 돌아가야 돼서 슬프다.
울산에 돌아가야 해서 슬플 거, 슬픈 거죠?
네.
아이고, 그러면은 저 작은 행복을 드릴게요. 마이쮸 어, 얼마 먹, 먹, 먹을 만큼, 먹고 싶을 만큼 드세요. <laughs> 그 빈칸을 채워주시겠어요?
둘, 아, 하나만 하면 돼요?
하나만 주시면 돼요.
네. 이걸로 할게요. 네, 나는 오늘 친구들과 함께 놀러 나와서 행복하다.
나는 오늘 오늘
산책해서 행복하다.
아이고, 어, 한 가지 또 나오고 싶다. 그 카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서 빈칸을 채워주시겠어요?
나는 오늘 산책해서 행복하다.
산책해서 행복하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나는 오늘
나는 오늘 산책이 일찍 끝나서 불행하다. <laughs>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마이쮸 드실래요?
어, 감사합니다.
Uh, do I need the You are happy.
The sign?
You are happy. Okay, you're happy sign.
Okay. Yeah. Uh, just one word. I, I can't say like uh, a sentence.
You can you can say a sentence, of course. That's even better.
Oh, okay. <laughs> I was like, okay. Um, I'm happy because I'm with my friends.
<laughs> Okay. Do you want to?
You're shy or you're shy?
Yeah, but yeah, I, I had the same idea.
Ah, you had the same idea.
Yeah.
Okay, so can we take like a photo? I'll give you my two, of course. And can we take like a video of you like, hey, just, just, you are the friends, you are the main characters, you know?
Uh, thank you. Yes. Thank you.
Okay.
Because of her happiness.
Okay, so happiness, we can shout happiness.
Oh, happiness?
We can uh, jump.
Yeah, of cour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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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Allez, vas-y.
I jump with you.
You Oh my God.
Okay, I jump with you.
Don't be Just
One, two, three, and we jump. And happiness, okay. And we shout happiness. One, two, three. Happiness! <laughs> 지나쳐버릴 수 있는 감정을 찾기 위해서 인터뷰를 진행해봤습니다. 빨리 가지 않고 천천히 가다 보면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